Hi hi, 디디예요. 아이고. 제가 이 브이로그 채널에 맨날 영상도 잘 안 올리고 그리고 가끔 여행 갔을 때 막 두 달에 한 번씩 올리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의 근황을 너무 남기지 않은 것 같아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저의 근황을 알려드리는 그런 날입니다. 머리가 엄청 많이 길었어요. 제가 원래 머리를 한 이 정도 기르면 바로 단발머리로 돌아가고 또 이 정도 기르면 다시 단발머리로 돌아가고 이게 무한 반복이었는데 지금 꽤 오래 유지하고 있어요. 여기에는 비결이 있는데 그 레이어드 컷 있잖아요. 층을 엄청 많이 내면 긴 머리여도 머리 감을 때 막 그렇게 안 귀찮고 금방 마르고 관리도 훨씬 쉬워져가지고 만족하는데, 근데 귀찮은 게 이 고데기를 계속 해줘야 돼, 레이어드는. 아니면 사자처럼 돼요. 근데 제가 이렇게 고데기를 자주 해본 적이 없거든요. 제 머리가 진짜 약한 머리예요. 약하고 막 파마 같은 것도 잘 안 나오고 얇은 머리? 고데기를 매일매일 세 달 정도 하면은 머리가 다 끊어진다던가 그런 거 있나요? 혹시나 그런 게 있으면 알려주세요. 지금 매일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일주일에 세네 번? 세네 번은 고데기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열심히 길러놨는데 다 끊어지면 슬프잖아요. 디디의 고데기 마는 법 강좌. 봉고데기를 하실 때는 무조건 바깥으로 돌아간다. 머리를 섹션을 나눠서 머리 한 가닥도 놓치지 않고 고데기 할 수 있도록 바깥으로 계속해서 말아줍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는 여기가 너무 팍 가라앉는다 말이죠. 그러면 얼굴도 제가 안 그래도 길어요. 그래서 더 길어 보이기 때문에 여기 볼륨을 넣어주는 것이 중요한데 여기에는 저의 비법 소스가 있습니다. 앞머리 살짝 뒤에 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앞쪽으로 말아줘요. 바깥쪽이 아니라 여기만 이런 식으로 안, 안쪽으로 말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살짝 가닥가닥 포인트 될 만한 부분을 좀 세게 말아줘야 돼요. 자, 옆에도. 후, 뜨겁다. 사우나에 왜 가나? 고데기 십 분만 하면은 땀이 좀. 아, 뜨거워! 레이어드 컷을 하면 살짝 락스타? 락스타 느낌이 나는 거친 웨이브 느낌이 나는데 좋아요. 뭔가 시원해 보이는 긴 머리 스타일링구. 근황 토크. 작년 유월에 회사 퇴사를 했거든요. 그리고 진짜 거의 딱 일 년 됐어요. 며칠 날 퇴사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거의 딱 일 년이 돼가지고 제가 그동안 뭐 하면서 지냈는지에 대한 이야기인데, 음, 일단 뭘 좀 먹을까요? 짠! 저의 학생에게 받은 코알라노 마치 코알라 마을이라는 과자입니다. 일 년 동안 열심히 저 그 다른 채널이 있다고 했는데 외국인들을 위해서 한국 문화를 좀 소개하는 그런 팟캐스트를 하고 있, 있어요. 매주 하나씩 업로드하고 막 라이브도 하고 그러면서 뭐랄까 약간 유튜버로서, 인터넷 방송인으로서, 컨텐츠 크리에이터로서의 어, 기반을 좀 다졌던 그런 일 년인데 그 팟캐스트도 이제 딱 이 년이 다 돼가거든요. 유월 구일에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음, 그래서 팟캐스트는 제가 좀 자랑하고 싶은 게 있어요. 짜잔! 실버 버튼을 받았습니다. 음, 저번 달, 저저번 달? 저번 달에 십만 명이 넘어서 이렇게 디디의 한국문화 팟캐스트라는 채널이 십만 명 달성해서 유튜브에서 실버 버튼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 제 팟캐스트 채널 로고 같은 거거든요. 심볼 같은 거. 근데 외국인 구독자분께서 그거를 이렇게 쓰리디 프린트로 뽑아서 선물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거 소리도 난답니다.
디디 안녕하세요. 랄리입니다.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고생 많았죠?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지 않나요? 그래서 유튜브 잘 해오고 있었고, 그리고 한국어 수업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근데 제가 뭐 선생님도 아니라서 제대로 된 수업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 전화 영어 같은 거 제가 리뷰 엄청 많이 했었는데, 전화 영어 같이 한국어 화상으로 한국어 대화, 회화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상대가 되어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영상 편집도 있고 이래서 수업을 많이 하지는 못하지만 한 달에 그래도 다섯 분 정도는 같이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 만났던 진짜 외국인 학생분들, 외국인 친구들이 진짜 많아졌는데 그래서 너무 즐겁게 살고 있답니다. 이렇게 과자도 받고. 근데 제가 그 팟캐스트 채널을 너무 집중해서 이 년 동안 해오다 보니까 다른 거를 하나도 신경 못 쓰고 살아왔었는데, 최근에 그 어머니랑 호주 다녀온 영상도 그렇고 아빠랑 호주, 아니, 일본 다녀온 영상도 그렇고 그런 브이로그 편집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또 팟캐스트만 만들다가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 역시나 내가 진짜 재밌어하고 이렇게 집중해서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일은 이런 거였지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부터는 브이로그도 일주일에 하나씩 올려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건 정말 저한테도 엄청 큰 도전입니다. 이런 영상을 하나 만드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까요? 제 원래 그 마셀다 시절에 온갖 공을 들여서 만들던 브이로그는 한 달 넉넉히 걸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일도 하면서 남는 시간에 하다 보니까 그 전체 시간은 모르겠고 시간으로 따져도 한 삼십, 사십 시간 걸리지 않았을까? 팟캐스트는 하나, 한 편을 만드는데 기획이랑 촬영, 편집, 뭐 업로드까지 다 하면은 한 편에 열 시간은 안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런 거를 최대한 좀 효율적으로 계획을 해서 브이로그도 하나 좀 만들어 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사람들이 좀 많이 봐주시는 딱 확실한 타겟이 있는 그런 채널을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런 브이로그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잠깐만요. 뒤에 불도 좀 킬까? 오케이. 그래서 저는 근데 아직도 어떤 브이로그가 사람들한테 사랑받는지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이건 그냥 저의 고민입니다. 그래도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재밌을 만한 것들 아니면 그냥 저의 일상을 찍어서 일주일에 하나씩 업로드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업로드 시간은 제가 생각 안 해봤는데 언제가 좋을까? 어, 여러분들 다들 퇴근하실 때 월요일에 월요일 일곱 시로 할까요? 월요일 일곱 시에 영상을 올리는 걸로. 혹시나, 어, 무슨 이유로든 제 채널을 아직까지 봐주시는 분들 앞으로는 매주 일곱 시 기대해주세요. 퇴근길에 쿡쿡 웃을 수 있는 그런 영상 만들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편집, 편집, 편집. 아까는 이번 주에 올라갈 팟캐스트 편집하고 있었어요. 이런 느낌으로 편집하고 있고 팟캐스트는 보다시피 아주 간단한 컷 편집이랑 그런 것만 하면 돼서 금방 합니다. 근데 이거를 아직 자막이랑 썸네일 같은 건 안 만들어서 지금은 그걸 만들면서 수업을 준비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다들 잘 지내시나요? 지금 다니고 계시는 회사나 학교나 다 괜찮나요? 다들 이런저런 고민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랑 같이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 날씨가 진짜 더워졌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 간식으로 두유 같은 걸 많이 먹고 있는데 두유를 그냥 책상 위에 잠깐 올려놓고 그걸 까먹고 다음날에 생각이 난 거예요. 근데 겨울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일이 많았는데 이거를 그래도 여름이니까 먹기가 좀 찝찝해가지고 뒀다가 그냥 이렇게 싱크대에 부어서 버렸거든요. 근데 그게 요거트가 된 거예요. 한 몇 시간 있었거든요, 이 창가에. 좀 맛이 변할 수는 있겠다 그 정도만 생각을 했지 얘가 아예 꾸덕꾸덕한 그릭 요거트가 돼가지고 충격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름 날씨에는 음식 조심하셔야 돼요. 끝! 두 시간 연속 수업을 마쳤습니다. 사실 이 회화 수업은 그냥 수다 떠는 거라서 처음에는 아, 내가 이렇게 그냥 사람들이랑 수다 떨고 돈을 받아도 되나?
이런 생각도 솔직히 들었거든요. 막 돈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던 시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생각이 좀 바뀐 게 이 사람들은 내 가치를 보고 돈을 지불해주고 있는 거니까 그 돈의 가치에 맞는 좋은 서비스를 해주자라는 마음으로 최고의 컨디션으로 수업에 참가하고 있고, 그리고 수업 일지라고 해서 수업이 끝나면 이렇게 틀린 문장이랑 뭔가 어려웠던 단어 같은 것도 다 정리해서 보내주고 있답니다. 수업 끝났는데 제가 잠옷을 좀 샀거든요. 잠옷 좀 보여드릴게요. 잠옷을 왕창 샀어요. 잠옷을 왜 이렇게 많이 샀냐면 여러분들 몸은 깨끗하신가요? 저는 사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비밀이 하나 있는데 몸에서 나는 여드름 있잖아요. 뭐랄까 아직도 몸은 사춘기예요. <laughs> 그래서 막 좋다는 거 다 아무리 써봐도 이게 고쳐지지가 않았는데 그 잠옷을 매일매일 갈아입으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잠옷 맨날 갈아입어요? 매일! 이틀에 한 번 아니고요. 매일매일 새로운 잠옷을 꺼내서 입으세요? 전 솔직히 한 잠옷을 이, 삼 일씩 입기도 하고 그리고 겨울같이 땀 안 날 때는 그냥 일주일씩 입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거 나만 그러려나? 이번에는 여름이고 땀도 나는 그런 시즌이니까 잠옷을 좀 여러 개 사봤습니다. 매일매일 갈아입어서 깨끗한 body를 가질 수 있도록. 얍! 짠! 어때요? 원피스예요. 주머니는 없네. 에이, 주머니 있으면 좋은데. 이번에 산 잠옷 중에 유일하게 원피스 잠옷입니다. 어때, 어때? 어때요? 저는 사실 잠옷 타입 중에 이런 원피스 잠옷을 제일 좋아하긴 해요. 예쁘다. 이 파란색과 뭐 하늘색, 파란빛이 좀 더 강한 하늘색의 핑크색 조합이 마음에 들어요. 여름에 또 여러 가지 입고 있으면은 짜증나고 귀찮잖아요. 그래서 원피스 타입 좋습니다. 그래서 네 개를 이번에 샀는데 원피스 타입 하나 더 사고 싶어요. 얍! <laughs> 아니, 아 귀여워. 귀엽지 않나요? 바지랑 나시 세트입니다. 전 일단 이런 레이스를 너무 좋아하고요. 나시이기 때문에 아주 시원할 것 같고 좀 더 민트에 가까운 밝은 하늘색, 연한 하늘색이고 아, 제가 하늘색 핑크 조합을 좋아하나 봐요. 그러면 또 다음 변신! 짠! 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짧아? 뭐지?
얘는 마지막에 잠옷 결제할 때 이런 상품은 어떠세요? 하면서 추천을 해주길래 뭔데? 뭐 얼마나 좋은데? 하고 샀던 건데 좀 작다. 레이스 프릴 이런 걸 하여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잠옷을 고를 때 좀 신경을 썼던 게 있는데 이런 등드름이나 그런 증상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백 퍼센트 면으로 된 걸 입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 통풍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통풍이 잘 되는 게 좋아서. 그래서 이번에 산 잠옷들도 다 면으로, 백 퍼센트 면으로 사봤습니다. 마지막 변신해봅시다. 아, 너무 귀엽죠, 색깔. 너무 귀여워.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세요? 이런 느낌이긴 하지만 이런 패턴? 이런 좀 특이한 색깔 조합이랑 이런 진한 색깔 조합인데 이렇게 잘 어우러지는 패턴이 많이 없단 말이죠. 그리고 이런 레이스 디테일이랑 퍼프랑 이 색깔, 그리고 여기에 있는 딸기. 퍼펙트! 새로 산 잠옷 입고 깨끗하게 시원하게 여름 잘 나와봐야겠어요. 저는 앞으로 월요일 일곱 시에 매주 영상을 올리려고 하니까 지친 퇴근길에 어, 뭔가 쿡쿡 웃으면서 보고 싶다, 그런 영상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저의 앞으로의 일상이 궁금하신 분들 <laughs> 채널 구독해주시고 어, 앞으로 올 영상들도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의 앞으로의 브이로그 업로드 쉬지 마라 응원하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로 알려주시고 제가 인스타도 가지고 있으니까 인스타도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